골프의 이제 중요한 포인트, 뭐 스윙의 중요 3대 포인트, 셋업, 그리고 백스윙, 그리고 체중 이동하면서 임팩, 3대 중요 포인트를 알려드렸고요. 그래서 드라이버를 먼저 저는 알려드리고, 네, 드라이버 레슨을 먼저 시작을 하고 드라이버 풀스윙을 하면서 퍼팅 연습도 저는 같이 시킵니다. 그거를 이제 스타트를 끊었으면은 아마 드라이버 연습을 어느 정도가 되면은, 예를 들어서 처음에 이제 그립 잡고 이런 거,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시작을 하면 이제 그립 잡는 연습은 꾸준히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거울 보면서 집에서 백스윙, 그러니까 거울 보면서 백스윙 연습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봤을 때는 한 2일, 하루나 이틀 정도를 꾸준히 한다 치고, 네. 그러면은 드라이버 체중 이동하면서 휘두르는 거, 그것도 한 2, 3일 정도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드라이버 연습은 풀스윙까지 한 4일에서 5일? 네. 뭐 길게 잡아 한 일주일? 네. 드라이버 풀스윙을 일주일이면은 하는데 문제 없다고 봅니다. 네. 골프 시작하고, 네. 골프 입문자가 드라이버 풀스윙 하는데 일주일이면은 문제 없다고 저는 제 생각이 들고요. 본인 연습량의 차이는 좀 있겠죠. 그리고 이제 퍼팅 연습을 꾸준히 하고, 그럼 이제 드라이버가 이제 풀스윙이 돼. 공도 맞아. 거리는 나중에 더 내는 방법들이 있으니까요. 네, 일단은 어느 정도만 맞춰가지고, 그리고 분명히 체중 이동하고 머리 뒤에 두고 치면은 아마 아마추어 남성분들 170, 180은 가는데 아마 문제 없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추어 여성분들도 한 130, 140 가는데 문제 없고, 근데 포인트는 그립을 꽉 쥐면 안 된다는 거. 그립을 좀 느슨하게 잡고 헤드 무게로 툭 쳐야 된다는 거. 이거를 이제 스윙을 어느 정도 이제 익숙해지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알려드릴게요. 아이언이에요. 아이언. 네. 자, 아이언. 아마 많은 골프 연습장 가면은 7번 아이언을 가지고 그 다음에 그립 잡는 거 알려주고 서가지고 똑딱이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하프 연습을 하고, 하프 연습이 끝나면 풀스윙 연습하고, 풀스윙이 공 잘 맞는 것 같으니까 거리 안 나가니까 그 다음부터 체중 이동 배우고, 체중 이동하면 또 오류 생기고, 나중에 이제 스윙 체중 이동까지 풀스윙 완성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한 달 정도 걸리는 코스인데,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드라이버 일주일이면은 네, 풀스윙 하는데 지장 없고요. 그리고 그럼 이제 2주차 때 저는 이제 7번 아이언을 가지고 알려드릴 텐데, 똑같이 7번도 똑딱이 안 합니다. 네. 왜냐면 드라이버 풀스윙 했으니까 7번 가지고 똑딱이 할 일 거의 없거든요. 7번 가지고 풀스윙을 해버리지. 그래서 지금 아이언에 이제 제가 처음 알려드릴 게 뭐냐면은 이제 바로 풀스윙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단계가 있거든요.
그냥 하는 바로 7번 알려드리는 것보다 좀 다른 단계를 거치면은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아이언 56도 있죠. 아니면 샌드웨지. 그게 왜 이게 좀 무게가 좀 더 나가거든요. 이게 짧고 다루기가 좀 편하고, 드라이버 좀 긴 거 하다가 긴 클럽 잡다가 막 이거 휘두르다가 이제 짧은 거 잡으니까 좀 수월해. 네. 근데 짧은 거 잡다가 드라이버 잡으면 되게 부담 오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드라이버 먼저 알려드린 이유도 아싸리 그냥 골프 어려운 거, 스윙 어차피 어려운 거 드라이버를 먼저 똑같이 어려운 거 해보고 이제 몸에 이제 익숙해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짧은 클럽 잡는 거는 솔직히 되게 쉽거든요. 그리고 드라이버와 다르게 팔로만 쳐도 됩니다. 네. 드라이버는 헤드 무게로 인해서 체중이 돼가지고 머리 크게 가려고 쳐야 되는데, 솔직히 아이언은 그냥 팔로 들어서 팔로만 딱 내려 찍어도 되거든요. 왜냐, 땅에 있는 공이고 클럽이 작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이언을 가지고 먼저 알려드릴 건데, 이제 S나 56도 가지고, 네, 휘두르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스윙의 기본 원리는 똑같아요. 네. 셋업. 다만 이제 왼쪽 허벅지 쪽인데 처음에는 아이언은 이거는 셋업 자세를 신경 쓰지 마시고요. 백스윙을 신경 쓰셔야 돼요. 백스윙. 뭐 그립은 이렇게 잡던 뭐 이렇게 돌려잡던 그냥 편하게 잡으시고, 대신 똑같아요. 거울 보면서 백스윙, 편한 백스윙, 간결한 백스윙 알려드린 대로 백스윙 편을 보시고 연습하시고, 아이언도 똑같아요. 아이언도. 네. 스윙의 기본 원리는 똑같고요. 몸통 회전을 통한 옆으로 치는 운동이기 때문에 골프는. 그래서 백스윙도 똑같이 편하게 하세요. 네, 거울 보시면서 백스윙. 드라이버랑 똑같죠. 네. 백스윙. 네. 그리고 때리는 건 임팩트 똑같습니다. 체중이 하면서 머리 뒤로 뒤로 휘두르기. 체중이면서 머리 뒤에 두면서 휘두르기. 체중 디디면서 머리 뒤에 두고 휘두르기. 네. 드라이버랑 똑같아요. 다. 네. 그리고 돌면 이게 좀 익숙해지면은 피니시. 네. 드라이버 연습을 제대로 하셨으면은 이 동작이 아무 문제 없이 다 되셔야 돼요. 그리고 아마 무게를 느끼기 더 좋으실 거예요. 드라이버보다. 이게 더 무겁기 때문에 툭 떨어지죠. 이게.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똑같이 드라이버처럼 스윙 연습을 하세요. 많이. 휘두르기. 이게 1단계 연습입니다. 네. 드라이버랑 똑같이 휘두르기. 드라이버랑 똑같이 휘두르기. 이제 2단계 연습은 뭐냐면은